그냥 제 이야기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용하다는 무당은 아니지만 그쪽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제가 태어난 날이 엑스엑스년 엑스월 엑스일 태어나던 날 할머니께서 병원에서 통보를 하셨답니다. 아이고 내 손주 태어나자마자 저 세상 가면 어떡하네, 하루만 늦게 낳지 하시면서 무슨 일이냐고 아버지가 물어보셨더니 그날 태어나 어떤 분의 영역에 영향을 받았다고, 그래서 귀신들이 낳자마자 서로 붙들려고 주위에 배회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건강상태가 좋지 않았고 그 덕분에 벤틸레이터에 의지하여 겨우 목숨을 건졌다는군요. 그렇습니다. 할머니의 말을 빌리자면 태어나면서부터 영적으로 눈을 뜬 아이, 무당적으로 보면 엘리트, 평면하게 보면 귀신 씌인 아이쯤. 그게 저란 놈입니다. 어쨌든 병원에서는 겨우겨우 목숨을 건져도 집에 왔지만 젖도 잘 먹지 않고 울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잘 아시는 무당분과 함께 일주일 내내 굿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살부터 거진 세 살 때까지는 할머니네 집에 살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매일 천수경과 반야심경을 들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다 외웠었는데 지금은 까먹었어요. 말 떼기 시작하고부터는 엄마는 집안일 하시고 저는 혼자 놀고 있을 때 어디서 이야기하는 목소리가 들려서 할머니가 내가 뭐하나 보고 있으면 허공에 대고 누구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머니도 괜찮으셨지만 그 당시만 해도 무섭기도 하고 가슴 아프기도 하셨답니다. 어렸을 때야 솔직히 귀신이라는 존재를 인지하지 못하지만 커가면서 한 초등학교 오 학년 때쯤 저는 처음 귀신이라는 존재를 알았습니다. 친구들과 핫도그를 먹으면서 길을 가고 있는데 다리가 없는 아저씨가 횡단보도에 서 있길래 친구한테 "야! 저 아저씨 봐라! 다리가 없다!" 하면서 이야기했더니 무슨 소리냐고 어리둥절하는 그때 그 순간부터 귀신이라는 게 보인다는 걸 알았고 충격에 휩싸여 일주일 동안 밥도 못 먹고 학교도 못 가고 링게를 맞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밖에 나가는 게 두려웠습니다. 한 일 년쯤 지나니 적응이 되더군요. 그때부터 알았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까지 보인다는 걸. 또다시 세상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눈물이 났습니다. 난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좀 더 평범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중학교 때는 학교도 자주 안 가고 방황했습니다. 물론 친구들과도 어울리지 못했던 왕따 재수없는 놈, 귀신 씌인 놈. 적지 않게 전학도 다녔고 그때마다 똑같았습니다. 어쩌다 제 몸이 영혼에 빙의돼서 이상한 소리를 하면 하고 나면 간질병이다, 귀신 씌었다, 자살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지금은 괜찮습니다. 수원으로 이사오면서 저를 이해해주는 고마운 놈들도 여럿 생겼고 선생님들, 형, 동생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여자친구들까지, 여자친구까지. 지금 저는 행복합니다. 물론 지금은 귀신이 무서운 건 아니지만 솔직히 갑자기 보이면 깜짝깜짝 놀라곤 합니다. 공개니까 무서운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중학교 때였습니다. 추석에 시골에 내려갔을 때였습니다. 시골에 한 저녁 여덟 시쯤 도착해서 할머니께 인사드리고 먼저 와있는 작은 엄마, 아빠, 동생들이라 인사를 하고 씻고 저녁 먹고 가족들과 즐겁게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삼촌이 안 보이길래 삼촌 아직 안 왔냐 물었는데 상가집에 들렸다 온다고 새벽은 돼야 올 거라고 하더군요. 좋아하는 삼촌이라 오시면 인사하고 자려고 그전까지 할머니와 요즘은 괜찮냐는 둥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둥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새벽 한 시쯤 누가 문을 두들기길래 할머니가 나가봤는데 삼촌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삼촌 등에 소복 입은 여자 하나가 엎여 있었습니다. 핏기 없는 얼굴로 삼촌 등에 엎여서 희죽희죽 웃고 있던 여자. 아, 할머니! 삼촌 등에 저거! 하, 안다. 다 보인다. 갑자기 할머니가 그 여자에게 대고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 얼어 죽을 쌍년이! 왜 남의 귀한 아들 등에 엎여있냐! 는등 진짜 욕이란 욕은 다 퍼붓는 것이었습니다. 삼촌은 어리둥절해서 어머니 왜 그래요 하시며 그냥 뻘쭘히 서 있었고 할머니가 욕하는 소리에 가족들도 다 깨서 다들 마당으로 나왔습니다. 한참 욕하시던 할머니가 부엌으로 들어가시더니 식칼과 소금을 가지고 나와서 삼촌한테 막 뿌리면서 욕을 퍼부었고 다들 들어가라고 하시더니 대문 앞에 식칼을 꽂아두시고는 무슨 소리로 중얼거리시더니 문을 잠궈버리셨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봤는데 잘못하면 전현이 사람 잡겠다! 그 말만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다들 들어가 자라고 하시고 저도 할머니 옆에서 잤습니다. 한 두 시간 뒤에 오줌 마려워 일어나 마당에 있는 화장실 쪽으로 갔는데 그 귀신이 담벼락에서 올라오려고 담에 팔을 대고 몸은 반쯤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다가 고개를 숙여 있던 귀신이 고개를 들면서 눈이 마주쳤는데 마치 무엇에 미쳐 환장하는 듯한 그런 눈빛 눈 아래 힘줄이 터질 듯한 눈빛으로 저를 노려보면서 집으로 막 들어오려는 찰나 귀신은 자주 보았지만 진짜 죽일 듯이 무언가를 갈구하며 쳐다보는 눈빛에 순간 얼어서 다리도 안 움직이고 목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치 삼촌한테 못 가게 하며 찢어 죽여버리겠다는 듯이 서서히 마당으로 기어 들어오고 있는 그녀를 보며 무슨 용기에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땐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귀신을 노려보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꺼져라 미친년아! 삼촌한테서 떨어져라! 후회하기 전에 꺼져!
그 소리에 다시 가족들은 잠에서 다 깨어나 마당으로 나왔고, 후에 사촌동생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오빠가 처음 보는 무서운 얼굴에 담에다가 대고 소리를 지르면서 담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다고. 그리고 저는 그 후에 기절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제가 그랬던 덕분이었는지 할머니 덕분인지 삼촌은 아직도 건강하시고 그 처녀 귀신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제 덕분이라고 하시더군요. <laughs> 다음날에 할머니에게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그년이 처녀 귀신인데 시집을 못 가서 총각인 삼촌 등에 업혀서 안 떨어지려고 했었다고. 상가집에 서서 상가집에서 붙은 것 같다고. 네 덕분에 삼촌 살렸다고. 벌써 구 년 전 이야기네요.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워낙 글솜씨가 없어서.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